간만에 김밥을 싸서 차크닉 다녀오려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오늘 팔봉산에 단풍 구경 갔다가
간만에 김밥을 싸서 차크닉 다녀오려고요. 그럼 이따 봐요. 안녕.
Wish that I could find the words to describe you now, as I'm lying next to you and the world goes quiet. Wish that I could make you see how you fit me perfectly, and I fall for you again. We've been through it all. You're the one who understands.
오늘은 팔봉산 가서 단풍 구경하고 근처에 저수지에 와서 <laughs> 지금 간단하게 김밥하고 오뎅 먹으려고 지금 이제 있어요.
Oh my God. 오, 놀래라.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오, 놀랬어요, 놀랬어. 소스, 밀키트 소스를 넣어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오늘 팔봉산에 단풍 구경 갔다가 근처에 저수지가 있어가지고 저수지 쪽으로 와서 제가 오늘 김밥을 싸왔거든요. 그래서 김밥하고 이제 날씨 추우니까 오뎅하고 같이 먹으려고 지금 차 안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오뎅 끓는 동안 기다리고 있어요. 저 여기 오늘 고데기 하다가 <laughs> 지금 고데기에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화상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쓰라리긴 한데 참 그러네요, 보기가. <laughs> 물이 좀 적어가지고 좀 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따뜻한 국물이 이제 생각이 나네요. 맛있겠다. 이제 마늘도 갖고 왔어요. 마늘도 넣을게요. 오늘은 준비물이 별로 없어서 간단하게 마늘하고 대파만 갖고 왔습니다. 이게 빨간 오뎅이라, 아니 빨간 오뎅이 아니라 땡초 오뎅? 땡초 오뎅이라 속이 쓰릴 것 같긴 한데 좀 매울 것 같긴 해요. 이 어묵에다가 땡초를 같이 넣었나 봐요. 어묵스프도 넣어줄게요.
제가 여기 덜렁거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화상 입었는데 한 며칠 갈 것 같아요. 좀 물집 안 생기면 좋을 텐데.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은 배고프니까 김밥이랑 지금 오뎅 끓이고 있어가지고 오뎅이랑 좀 먹고 좀 쉬다가 갈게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차크닉 나온 거라서 <laughs> 아침에 이제 김밥 싸가지고 느지막이 왔습니다. 안녕. 지금 오뎅이 다 끓여진 것 같아요. 이제 오뎅이랑 제가 아까 집에서 싸온 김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김밥. 오뎅도 하나 먹어봐야지. 겨울엔 진짜 뜨끈한 오뎅이 최고인 것 같아요. 오뎅이 맵긴 하네요.
벌써 3개 먹었어요. 날씨 추워가지고 말차라떼 이거 차 한 잔 마시고 가려고요. 진짜 풍경이라고는 강아지 풀만 보이네요. <laughs> 지금 어두워가지고 밖이 좀 암흑 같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오늘도 힐링 잘하고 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